다음은 중등 댄스 부문의 아고라 동아리입니다. 아고라 동아리는 수원에서 활동하는 연합 댄스 동아리로 다양한 대회에서 수상한 경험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아고라 댄스 동아리는 수원 지역에서 이미 많이 알려진 동아리로 윤이나 선생님과 함께 창작안무로 전국대회 등에 참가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선생님과 함께 즐겁게 댄스로 즐거움을 선사하고 멋진 무대를 보여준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의 큰 박수로 응원 부탁드릴게요. 박수! 오!
내 움직임은 특이해 평범치 않아. One, two, five, two, seven 난 어둠 속에 댄서. 온몸 뚝뚝 꺾어 침대 가까이 갈게. 무시무시하게 내 심장을 훔쳐 지배해. 하나의 조명과 그림자는 두려 내 속에 다른 게 눈을 뜬 것 같아. I'm a little monster 날 꺼내 날 괴롭혀 내 꿈만 꾸게 해. 난 춤추고 놀래 가위 눌린 너의 그 몸 위에 주문을 걸면 I'm a little monster. I'm a little monster. 차가운 땅 잿더미에서 일어났어. 황혼에서 새벽 난 여전히 존재해. 이 관계가 싫지 않아. 즐기고 있는 걸 넌 벗어날 수 없어. 도망가지를 마 다쳐. 도를 굴리고 오늘 완벽하고 다시 엉망인 걸. I'm a little monster 날 꺼내 날 괴롭혀 내 꿈만 꾸게 해. 난 춤추고 놀래 가위 눌린 너의 그 몸 위에 주문을 걸면 I'm a little monster. I'm a little monster. I'm a little monster.
오! 뚜루뚜 뚜뚜뚜. 오, 사랑해요.